하나 되어!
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. 이후 그때 사업이 시작되었고 이후 2022년 작년 12월에 앞으로 전기차 배터리 2차 사용 기술지원센터의 활동과 성장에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.
중부권 기술지원센터가 둥지를 틀 수 있도록 애써주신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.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오창이나 이 성본산단은 단순히 그 대한민국의 배터리 거점
지원센터 개소식을 갖게 돼서 무엇보다 기쁘고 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기술지원센터를 유치함으로 인해서 관련 기업들이 우리 지역으로 많이 투자를 하게 될 것이다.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. 바로 당장은 아니지만은 2년 후, 3년 후, 10년 후에는 우리 음성군이 2차 전지의 메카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그런 감사합니다.
네, 뜻깊은 말씀해주신 조병호 교수님께 계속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는 그래도 그 얘기가 많이 됐다고 보는데요.
네, 행사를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김효주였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풀악셀을 밟지 않습니까? 풀 악셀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일정 시간 동안 할 수 있는가를 확인해 보셔 보니까 한 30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그거는 이 테스트로 한 1년 동안 쉬지 않고 촬영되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성능들을 여기서 할 수 있게끔 구축이 완료되어 있습니다. 개씩 있는데 그 방 하나마다 아예 배터리 팩 하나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. 현존하는 가장 큰 사이즈라고 하더라도 이거 테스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시에 평가할 수 있도록 구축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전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많이 했습니다. 불이 많이 납니다, 실제로. 네. 그래서 실제로 안에 그 온도랑 그런 것들은 저희가 그 합동 기준에는 지금 한 1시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1시간 동안 계속 배터리가 탄다고 보시면 되고요. 네, 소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불이 났을 때만
예, 맞습니다.
시험을.